안녕하세요. 강원준의 이야기 마을의 촌장 강원준입니다. 오늘은 이제 아, 강원준 이야기 마을의 나탐론 구화입니다. 제목은 아, 이번 총선이, 즉 이제 오늘 사전투표는 끝났죠. 아, 시월 이제 십일이죠. 사월 십일 날 이제 내일 모레죠. 그래서 그건 이 총선이 이번 결과가 우리나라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르네상스, 즉 아, 부활을 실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이유로 한번 오늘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이 주제를 여러분들께 잘 이해시키기 위해서는 그 주제를 떠받치는 이제 배경이 있어야 되겠죠. 역사적인 배경들, 근간들, 이런 것들, 사실들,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겠죠. 근데 그 실체적인 사실들을 미리 말씀드리기 앞서서 그 사실들, 역사적 사실들을 이제 전체적으로 떠받치는 어떤 철학적 사고를 하나 말씀드리면서 이야기를 전개해보고자 합니다. 사실 제가 이 철학적 사고를 먼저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이유는 단지 이번 총선뿐만 아니고 이번 총선이 어차피 여러분들 앞으로의 생을 결정지잖아요. 인생을. 그래서 여러분들 인생까지, 앞으로 인생까지 좀 더 이렇게 건강하게 만들어갈 수 있는, 올바른 결정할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그 결정적인 수단이 아닐까 싶어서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주인공 먼저 말씀드리면, 이 철학적 사고의 주인공 먼저 말씀드리자면 하이데거라고요. 어, 저도 굉장히 좀 이름은 늦게 들어봤는데 이제까지 제가 여러 가지 철학적 어, 서적들 많이 좀 봤지만 다른 철학자분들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많은 이 철학자를 봤는데 이분 이름 들었는데 많이 심도 있게 보진 못했어요. 갑자기 뜬금없이 이번에 그 호텔 델루나죠. 그게 한 이천십팔 년인가 십구 년도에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갑자기 다시 보다가 그 영화 중에 십 화에 뭐가 나오냐면 그 한 귀신이 도서관에 있는 책을 꺼내보는 거를 갖다가 이제 막는 거예요. 그 소문이 나서 이제 왔다가 사람들이 이제 예, 좀 유튜브 방송 찍다가 귀신 나타나서 그 책을 뭐, 어, 못 꺼내게 하는데 그 제목이 존재와 시간이에요. 보다 보니까 그게 어, 저자가 하이데거라는 사람이 나왔고, 그래서 굉장히 흥미를 가져서 저도 여러 가지 이제 아, 궁금증이 나서 어떤 사고인가, 어떤 기반이 되는가, 아, 이런 걸 좀 알고 싶었습니다. 유튜브에 사실 여러 가지 이 하이데거의 존재와 시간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을 하신 철학자분들이 이게 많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하나 제가 근데 솔직히 제가 이게 돌아가는 느낌이 있는데 좀 뜬금없이 제가 이 민주주의의 르네상스, 민주주의의 부활과 관련해서 이 존재와 시간을 엮은 거는요, 일부러 한 게 아니고 생각해보니까 이제 하고 있는데 갑자기 딱 보니까 이거가 딱 맞더라고요. 이건 이유는 뭐냐면 모든 정치사는요, 삶도 그렇고 정치도 그렇고 삶도 개인의 정치잖아요. 정치 솔직히 개인의 정치가 안 되면 남의 종살이 하게 되거든요. 어차피 대통령도 종이거든요. 근데 종이 종이 되는 거야. 그렇죠? 개인의 삶도 그런 변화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삶이라는 게 내 존재가 계속 시간에 따라 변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민주주의 됐던 아마 개인의 정치가 됐던, 아 그래서 이게 연관이 있겠구나 해서 제가 좀 엉뚱하지만 이걸 엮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찾다 보니까 이 지금 제가 소개할 분이 오 분 뚝딱 철학이라고 이 김영, 김필영 씨네요. 이분은 전공이 철학이 아니에요. 근데 오히려 그래서 제가 굉장히 쉬웠어요. 왜냐하면 이 전문인들은 보통 아무리 쉽게 해도 책을 보면요, 어, 사회과든 뭐든 굉장히 쉽게 했는데 여전히 힘들어. 근데 이분 해석은 굉장히 쉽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분 해석을 가지고 한번 그 왜 이분이 주장한 게 지금 핵심이 뭐냐면, 이 우리가 순간보다는 좀 멀리 보잖아요. 내 집 마련이라든가 성공이라든가. 근데 오늘이 없으면 내일도 없는데, 그래서 이 지금 하시는 그 콘텐츠가 뭐냐면 내 존재라는 게, 내 시간이라는 게 계속 유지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그 스티븐 잡스의 또 비유를 하면서 어차피 하이데거의 존재와 시간도 사람은 죽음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앞에 죽음이 언제일지 모르니까, 그 죽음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항상 소중하게 천재를 지금 내 시간을 소중하게 쓰자, 이제 그런 결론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위주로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화면으로 잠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이제까지 보셨다시피 오늘 주제가 이제 그 우리나라 민주주의의 르네상스 이제 부활을 위하여라는 제목으로 이제 하고 있는데, 그 지금까지 전개의 내용을 보시면 그 하이데거의 그 존재와 시간이라는 아, 책인데, 그걸 주제로 이제 말씀드렸죠. 그 저도 이제 뭐 이십이 년째 영주권자로 대선 투표도 하고 있습니다만, 이번에 이제 총선 투표를 할 수 있어서 했는데, 제가 아, 이번에 그 원래 해외에서 영주권을 받는 바람에 주민등록 말소됐다가 종중일 때문에 저희 이제 가문일 때문에 들어가서 이제 그 주민등록을 다시 만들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그 영구 등록이 삭제돼서 안타깝게도 못했는데, 사실 제가 하는 이유는 밖에서라도 애국하거든요. 뭐 아시다시피 이제 칠백오십만 동포 중에 재외교포 동포 중에 저도 이제 하나니까. 근데 밖에서도 애국은 해요, 저도. 그래서 그런 마음에서 이제 또 이 영상도 만들게 된 거고. 근데 그런 마음을 갖고 이제 선거도 참여하다 보니까 이제 안타깝게도 못했는데, 그, 그래서 컨텐츠를 만들다 보니까 보다가 요즘에 그 델루나라는 호텔, 델루나 보다 보니까 갑자기 그 아까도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그 하이데거의 그 존재와 시간이라는 내용이 딱 자길래 어, 상당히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근데 뭐 그래서 그 영-, 유튜브 콘텐츠 보니까 너무 좀 복잡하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봤는데, 지금, 음, 우리나라도 국가라는 존재가 시간의 흐름을 따르, 어, 따르지 않을 수가 없죠. 시간을 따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국가라는 것 자체도 이 사람의 인생과 국가의 인생도 똑같은 것 같아요. 음, 흥망성쇠가 있죠. 승했다가 망했다가. 그래서 지금 보니까 우리 민주주의가 거의 망한 상태예요. 흥하다가. 그래서 다시 한번 부활하는 마음에서 지금 만들고 있는데, 이 그 존재와 시간과의 관계, 그러니까 존재는 시간에서 변하는데 그 속에서 어떤 게 있냐면 인생의 삶의 삶이라는 게 그 허상과 실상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 존재의 가치가 이를 경우는 뭐냐면 존재의 본질은 인간관계는 사람은 인간관계죠. 관계에서 여러분들의 남을 통해서 만들지, 남을 통해서 배우지 여러분 스스로 뭘 배울 수가 없어요. 뭐 어떻게 해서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는 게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사람의 인격은, 형성은 부모한테, 손흥민이 아버님 손웅정 씨처럼 부모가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처럼 그게 남이죠, 일종의. 그러니까 남과 관련돼서 어, 자기가 성장하고, 근데 그게 이제 본질인데 그런 관계가 완전히 상실된 상태죠. 그래서 그 이 본질이 그런데 지금 이 인간의 삶은 대개 이 허황된 욕심이라든가 욕망 때문에 이 허상이 실상으로 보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그 존재와 시간, 존재라는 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허상이 실상으로 보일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허상을 믿다 보면 공허하고 뭐 현타오고 공황장애 오고 그런 경우가 많죠. 그래서 지금 이 민주주의 자체도 지금 사실상 그 허황 때문에, 민주주의도 솔직히 여러분들 이제 돈으로 하잖아요. 돈으로. 뭐 지방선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돈 많은 사람들이 일단 많이 이기잖아요. 사실 그게 허상이거든요. 실상은 아니고, 뭐 공약을 많이 내세워도 뭐 제대로 실천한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죠? 어, 그래서 이번에는 지금 잠시 그 허황, 그 허상과 실상을 드러내면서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보통 뭘 보여줄 거냐면 우리나라의 역사를 보여줄 텐데, 그 모든 모습들에서 실상을 위했지만 허상이 되게 많았다. 근데 그렇다고 이제 우리가 이제 허탈할 것도 없고, 그걸 보면서 이제 우리가 이제 반면교사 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저는 이제 제 나름대로 좀 성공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지금 쉰일곱인데 좋은 분이 만나서 교육도 자, 가정교육도 잘 받았고, 그래서 이제 부인도 좋은 사람 만나서 지금 삼십 년 가까이 살고 있고, 아이들도 다 커서 어, 지금 했고, 그래서 이제 뭐 가정은 제일 잘 가꾸고 가화만사성이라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여기서 가이드 하면서 아까도 보셨겠지만 한 육만 명 넘게 하다 보니까 육만 명이 넘는 사람과 관계를 맺으면서 제가 가이드로서, 가이드의 가치는 누구에게 새로운 세계를 보여주는데 보다 이렇게 좀 많이 보여주고, 그냥 보여주는 게 아니라 여기 담긴 뜻이 뭔지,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뭘 얻을 수 있는지, 그런 거를 해서 여러분들의 여행이 좀 더 보람찬 여정이 되는, 쾌락이 아니고 그런 거를 이제 한 십오 년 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제 인생은 성공했다고 봐요. 좀 외람되지만. 근데 그래서 저는 한국 떠난 이유가 너무 허상을 실상으로 믿어야 되니까 너무 힘들어서 믿지 말아야 될 건 내가 왜 믿으면서 살아야 되지, 의지를 해야 되지 해서 솔직히 이민을 온 겁니다. 그래서 이게 다른 좀 벗어난 얘기일 수 있지만 제 인생도 그렇지만 여러분들의 인생도 그렇고 국가도 인생이 있어요. 이 국가라는 게 인생이 지금 보여줄 텐데, 아, 국가 인생도 이렇구나, 국가라는 삶이 이렇구나, 국가도 힘들구나. 근데 어차피 여러분들도 국가에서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우리나라가 다시 이제 부활할 거로 봅니다. 지금 뭐 왕, 신정이었죠. 신을 믿거나 왕정에다가 뭐 군국주의에다가 뭐 여러 가지 뭐 독재도 있지만 솔직히 공산도 뭐 그 몇 명이 갖고 있으니까 독재가 되는 거고, 자본주의도 뭐 독재죠. 재벌 우리가 다 갖고 있잖아요. 재벌 독재지 뭐. 어? 돈은 대부분 다 많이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계속되지는 않는다고 보고, 물론 이제 공산주의도 이제 뭐 이상적이고 과학적이지만 그것도 문제가 있고, 자본주의도 문제가 있고, 민주주의도 돈으로 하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우리나라가 다시 한번 일어설 거고, 우리나라 같이 아름다운 나라는 없거든요. 저도 호주하면서 가이드하면서 이천십칠 년, 십팔 년 호주에서 일했는데, 그때도 제가 한국에서 가장 유일하게 아시안이었는데 정말 그 저한테 인도네시아 여자들이 뭐 비티에스를 하느니 뭐 남, 일본 애들이 뭐 감사합니다고 내리고 문화적으로 굉장히 그 자부심을 느꼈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번에 그래서 이 결론 뭐냐면 정말 투표 잘하십니다. 투표가 칼보다 강하고 총보다 강해요. 그래서 투표를 어, 안 하는, 포기하는 건요, 여러분들 인생을 포기하는 거랑 다름없어요. 왜냐면 그 사회 속에서 여러분들은 사회 속에서 살 수밖에 없어요. 어디 가서 뭐 개인의 자유가, 혼자 살면 개인의 자유가 없어요. 누군가 관계에서 내가 속박당하는 게 개인이라는 것이 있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표를 못하는 건 그냥 여러분들 스스로의 인생을 포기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투표를 잘 하시는데 저는 정치적인 기준이 뭐냐면 후세를 위해서 뭘 해야 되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국가라는 거는 국민이 있어야 돼요. 자주권이나 영토가 있어야 좀 없습니다. 또 국민이 있으려면 후세가 있어야 돼요. 유지해야 되니까. 그래서 예전에 그 천팔백 년도 후반에 그 남북전쟁 때 링컨이 국민의 국민을 위한 국민 정부라는 그 남북전쟁 이기고 나서 게티스버그에서 연설했는데 천구백칠십 년대 케네디가 그 아버지가 그 마피아들 돈 받아가지고 돈 줘서 이제 나중에 총에 죽었지만 걔네들한테 배신당해가지고, 근데 이 친구가 사십 대에 와서 진짜 성대한 대통령 취임식에서 이제는 국가가 국민에서 뭘 해줄게 원하지 말고 국민이 국가에서 뭘 해야 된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완전히 그 링컨의 얘기하고 상반되죠. 그래서 저는 제 정치적인 사상은 이 신념은 우리 후세들한테 뭘 줄 것이냐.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투표가 여러분들의 인생뿐만 아니라 남은 우리나라를, 아름다운 우리나라를 지킬 아, 그런 성-, 결과가 될 겁니다. 그래서 모쪼록 투표 잘 하시고 음, 여러분들의 인생을 어차피 그 사회에서 여러분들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런 당부를 좀 드리고자 이제 여기서 잠깐 말을 끊었습니다. 그럼 본 내용 다시 복지할게요.